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무엘상 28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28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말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 올리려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하는지라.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시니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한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부터 이곳 북미는 서머타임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캐나다의 봄은 아직입니다. 그래도 봄은 우리에게 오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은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입니다. 이 말씀은 출애굽기 22장 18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이러한 말씀이 참으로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러한 말씀들을 함께 한번 찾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레위기 19장 31절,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기서 말하는 박수는 남자 무당을 말합니다. 우리 또 레위기 20장 6절입니다. 접신한 자와 박수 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들이 접한 소위 말하는 신은 더러운 신입니다. 그래서 7절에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 레위기 20장 27절입니다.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를 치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나님은 돌로 쳐서 반드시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역시 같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데 이러한 더러운 신에 접신이 되면 결코 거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20장 26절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구약에서 두 번째 율법이라고 불리는 신명기에도 아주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구약성경 신명기 18장 10절에서 13절까지 말씀 한 번 더 보시기를 원합니다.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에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우리 이 말씀 10절에서 길흉을 말하는 자는 때를 살피는 자입니다. 또 요술하는 자는 마법사입니다. 11절의 진언자는 역시 마술사를 말하는 것이고요. 초혼자는 강신술사라고 하는데요. 이 강신술사는 미래의 사건을 예측하기 위해 죽은 자의 혼을 소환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대표적으로 무당 같은 무리들을 너무도 싫어하고 계시고 있다는 것.
그래서 율법하에서는 이들을 죽이라고까지 명령하고 계신 것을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왜 많은 사람들은 이처럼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무당을 찾아다닐까요? 오늘 본문은요, 그 이유를 우리에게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때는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있었던 때였습니다. 마침 사무엘이 죽었고 이스라엘은 슬픔에 빠져 있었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무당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블레셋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렸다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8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누구나 두렵고 떨릴 때 나타나는 현상은 신에게 기도하는 것일 겁니다. 사울은 여호와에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한 방법으로도 사울에게 응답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러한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분명 하나님은 무당을 죽이라는 등 신접한 것들과 접촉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울은 지금 전쟁 중이었습니다. 이 사울은 자기가 쫓아내었던 신접한 여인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8장 6절과 7절입니다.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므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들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 그는 신접한 여인을 찾았습니다. 이유야 많습니다. 전쟁 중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사울의 행위는 베드로후서 2장 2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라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은 자신이 무당들을 내쫓은 자라는 것을 감추기 위해서 변장을 해서 그 여인에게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고 합니다. 조금 전 신명기 18장에서 우리가 봤던 초혼자, 즉 강신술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당연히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사울 왕이 우리를 내쫓았는데 강신술을 하면 내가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 거절합니다. 사울은 한시가 급한데 그녀의 말에 단칼에 자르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하면서 이 일을 진행시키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상 28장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하니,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내가 어찌하여 내 생명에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하는지라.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사울은 그 여인에게 사무엘을 불러올리길 원했으며 그 여인은 변장한 사람의 정체가 바로 사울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사무엘을 불러 올렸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처음 읽었던 본문입니다. 신학적으로 보면 이 불러 올린 사무엘이 진짜냐 가짜냐 하는 의견이 분분합니다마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얼마든지 사탄은 이러한 일을 꾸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알고자 하는 포인트는요, 바로 15절의 사울의 대답입니다. 나는 심히 다급하다는 겁니다. 영어 성경에는 I am so distressed. 나는 심히 불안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미래에 대해 늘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급한 일 앞에는 이성을 잃어버릴 때가 참 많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도 그런 일이 닥치면 마찬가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순간 불안함과 급한 일 앞에는 하나님보다는 다른 쪽으로 귀를 기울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한국 사회는 무속에 너무도 깊숙이 빠져 있습니다. TV를 켜면 심심치 않게 무속인들이 나옵니다. 유튜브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정치인들의 관상을 보는 무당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연예인을 하다가 무당이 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행하는 프로그램을 보게 되면 그 동남아에 있는 신전 앞에서 빌고 고개를 숙이고 기도하는 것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영화에서까지도 이러한 무당들이 등장해서 우리의 삶 속에 너무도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사라진 기업인데 한 총수회장은 헬기를 타고 땅을 보러 다닐 때마다 박수를 태웠다고 합니다. 남자 무당이요. 그 이유는 그 무당이 이 땅을 사라고 하면 이 땅을 사고 저 땅을 사라고 하면 샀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한국의 대통령과 영부인이 무속에 깊숙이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권력 주위에 소위 영적 선생이라고 하는 무속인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들의 말에 외교적 신뢰를 범하기도 했고 엄청난 세금을 탕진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히는 것은 이러한 지도자를 한국교회, 그것도 대형교회들이 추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그 대형교회 추종자들이 주장하는 것은 교회를 지켜야 하는 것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동성애법을 만들지 못하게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모두가 순종하고 그 하시는 말씀대로 살아나갈 때 교회는 세워진다는 사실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를 지킨다고 광장에 모여서 자신들의 주장이 실현되지 않으면 헌법재판소를 부수고 재판관들을 밟는다는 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 또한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부인이 구약 성경을 다 외운다고 하는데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은 거의 다 구약 성경입니다. 하나님이 죽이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울의 행태를 봤습니다. 외운다는 것은 한 번, 두 번 읽어서는 외워지지 않습니다. 물론 외운다는 말 자체가 거짓말이겠지만 정말 영부인이 구약 성경을 한 번이라도 읽었다면 결코 그녀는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아멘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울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이 사울은 전쟁이라는 급한 상황 속에 자신의 간구에 응답하지 않는 여호와 대신 무당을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이러한 상황이 오면 어쩌면 우리도 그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위는 진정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자들을 추종하거나 대형교회의 일부 몰지각한 목사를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물건을 훔치는 것만이 도둑이 아닙니다. 망을 본 자도 함께 도둑인 것입니다. 공범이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따라야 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귀로만 듣는 말씀은 힘이 없습니다. 머릿속에 아는 말씀도 힘이 없습니다. 아는 말씀을 믿고 행할 때 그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능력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무속을 찾는 자는 눈앞에 이익만을 바라봅니다. 그렇게 이익이 창출되면 만족하시겠습니까? 누가복음 12장 20절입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잠시 왔다가 이 땅에서만 사는 자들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혼이 a living soul, 즉 살아있는 혼이기에 이 혼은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잠시 왔다 가는 이 세상만을 위해 사는 자들이 결코 그리스도인은 아니라는 겁니다. 영원히 살아야 하는데 주님과 함께 할 것이냐, 불못에 던져질 것이냐. 여러분, 이러한 결정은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받았으며 구원받은 자답게 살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무속은 언제나 이익만을 챙깁니다. 그리고 그 무속의 영은 더러운 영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들이 즉시 나오니라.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율법의 무당을 죽이라고 하신 이유는 그 영들이 더러운 영이기 때문입니다. 더러운 영은 하나님께 속한 영이 아닙니다. 바로 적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이 영들은 거룩하지 않습니다.
요즘 뉴스에 신종 보이스피싱이 나왔다고 합니다. 나쁜 앱을 보내 그 앱을 핸드폰에 깔면 그 폰은 유령폰이 되어서 사기 일당에게 그 폰에서 정보를 빼앗기게 되고 또 돈을 갈취 당하게 되고 신분이 도용되어서 엄청난 금액의 대출을 그 사기 일당이 받아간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속은 어쩌면 바로 그 사기 앱이요, 보이스 피싱이요, 여러분의 돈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혼까지 갉아먹는 더러운 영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감염이 되면 중독 증세가 있어 급할 때마다 두려울 때마다 찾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욥처럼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하길 원합니다. 욥기 1장 21절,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그리고 바울처럼 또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신 것도 하나님이시기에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면서 묵묵히 이 귀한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